지금 통증이 있는 부분에서 멈춰볼게요. 내가 허리를 숙이려고 할 때.
여기서부터 통증은 땡기고 이런 게 있고, 근데 이 정도까지부터는 아, 너무 아파서 못 내려오겠어요.
네. 아, 뭐가 아파서 못 내려가겠고.
그러니까 목은 아니고 여기 엉덩이랑 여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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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여기서 요렇게는 하는데 아까 아, 여기서 너무 아파요.
네. 아, 양말 신으려고 하는 좌측 양말을 신으려고 할 때 더 불편감을 느낀다라는 거죠.
네. 근데 네, 여기도 근데 여기도 똑같이 아프긴 한데 아, 여기가 더 아프긴 하네.
음.
네.
지금 통증 부위를 한번 손으로 한번 알려주시겠어요? 좀 뒤집어서, 나 안 보여요. 그렇죠. 그렇지. 하나, 둘, 쭉 밀어서. 뭐야? 통증 있었어요? 없었어요?
어, 없었어요.
없었죠?
네.
<laughs> 그렇지.
어,
양말 한번 신으려고 해볼게.
어,
오, 자, 다시 반대도. 좀 쓸만한 트레이너인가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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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네요.
<laughs> 자, 반대도, 반대도.
<laughs> 아, 신기하다. 어.
오.